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우리 사랑 우리 모든 우리 교우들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부터 며칠 동안은 이 사사기에서 있는 말씀을 가지고 기도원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의 범죄, 이스라엘 범죄, 그리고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개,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이렇게 네 가지 이렇게 반복되어지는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악을 행하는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들의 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벌을 내리시고, 어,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그들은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죠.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비를 이제 호소하는 게 되지만 하나님 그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주는, 이 구원해주는 역사가 이 사사기에 반복되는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구원함을 받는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저희들이 지금 읽은 이 말씀을 보면 이 말씀과 더불어서 어, 그들이 이스라엘 지금 상황이 이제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뭐, 말 그대로 죽을 지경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들이 여기 내용 보면 오늘 파종만 하면은 미디안과 아말렉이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와서 토지 수하면 다 멸하고 먹을 것을 다 남겨두고 쓸어가 버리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어졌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이런 농사 지은 것들, 자신들이 먹어야 될 것들, 누려야 할 것들을 다 빼앗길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의 궁핍함을 그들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애써서 농사 지은 것들을 다 빼앗겼을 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 이 절박감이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에, 그들이 애써서 노력하고 애써서 일해서 얻은 것들을 어, 자신의 에, 의지로 빼준 것이 아니라 빼앗겼을 때 얼마나 그들의 상황이 안타깝게 짝이 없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기 있는 상황을 생각해 보면 에, 그들은 하나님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들어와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지금 그 안에 그들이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약속하신 대로 하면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풍요 속에서 모든 것을 누려야 되는 삶이 그들이 약속되어진 삶이었는데, 그러나 그와 반대로 궁핍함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을 해서 어, 여호수아 시대가 끝나고 그 다음에 사사기로 넘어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 여호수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들이 땅을 다 차지한 땅을 나누고 그들이 이제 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야 된다 약속해 주셨는데, 이 사사기에 들어와서 보니까 이들이 그렇게 살아가지를 못하는 끊임없이 힘들고 어려운 궁핍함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어, 이 역사는 어, 단순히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보면 우리 삶을, 우리 세상을 보여주고 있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함과 부요를 넘치도록 부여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느 시대에 살든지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안에 살아가면 풍요로운 삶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더 생명을 얻는 그 삶을 살기를 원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 성경 자체는 우리에게 하나님 믿음 안에 살아갈 때 우리 삶들이 풍요로운 삶이고 은혜 삶이라는 것을, 은혜 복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약속하신 우리 성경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삶이 풍성하지 못한 삶을 우리 개인적으로 때로는 또 개인 가정적으로 우리 사회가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영적 빈곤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영적 빈곤의 시대라고 이렇게 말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어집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구약의 말씀은 우리에게 원인과 결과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 보면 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영적 빈곤의 삶, 그들이 끊임없이 궁핍함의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가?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알려주신 말씀은 일 절, 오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마지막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몇 절 건너뛰어서 결론은 뭐냐? 그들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서 궁핍함이 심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겪었던 이 극심한 이 궁핍과 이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왜 그랬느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한 결과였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하나님 뜻을 순종하지 못한 삶에 대한 결과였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미디안은 악한 백성이긴 했지만 따지고 보면 그들은 철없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나님 도구로 쓰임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곳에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미디안 사람들만 미워했는데 그, 어, 그냥 여기서 그친다는 것은 아주 근시안적인 태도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이 미디안 아말렉의 이 공격, 또 그들이 와서 그들이 뺏어간 이 모든 일들, 이것만 보고 이 사람들 미디안 사람들 나쁜 사람 이렇게 생각한다면 신앙에 있어서 근시안적인 태도고, 그 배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다. 하나님께서는 이 미디안 사람 동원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고 계시다는 것을, 이 철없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못하고 철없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쳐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또 하나의 배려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이런 삶과 어떤 삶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의미 있는 말씀이 육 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사사기 육 장 육 절, 어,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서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저는 오늘 읽은 본문에서 이 이에라고 하는 이 말씀이 뭐 짧은 단어, 두 글자 단어지만은 우리에게 지금 믿음의 하나의 참으로 귀한 도전입니다. 이에. 그들의 궁핍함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돌아온 탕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 보면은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이, 두, 둘, 이 돌아온 이 둘째 아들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이 둘째 아들이 이제 자기 뜻대로 나가서 자기 마음껏 살아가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어떤 상황까지 이르게 되면 돼지 먹는 쥐엄을 먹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싫어하는 그 다음 돼지, 그 다음 그 돼지를 치, 키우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돼지가 먹는 음식까지만, 그러니까 가장 바닥에, 바닥에 떨어졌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바닥에 떨어져서 어, 주는 자 먹을 것이 없는지라. 그 다음 뭐라고 써놓으면 이에 이렇게 되면 이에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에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같은 이에, 뭐 원어에서는 좀 다르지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어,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궁핍한 삶이 있었는데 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했는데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우리 신약성경에서는 이 돌아온 탕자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서 이르되 내 아버지는 양식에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비참한 현실에서 자신의 궁핍함과 곤란함과 고난, 고통 속에서 이거, 이, 여기 이것 때문에 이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삶이 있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 인생에 이 두 부류의 삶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인생의 어려움과 힘듦이 있고 삶의 고통이 있을 때에 이것을 이해, 이해 깨닫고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 아니면은 돌아온 탕자, 이해를 깨닫고 자기 삶에 대해서 깨닫고 돌이켜서 다시 돌아온 회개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이런 일이 있을 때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그냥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인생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믿음의 삶은 바로 이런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삶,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들이 무슨 실크로드 같이 좋은 길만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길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에, 그리고 또 내가 생각지 못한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을 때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될 것은 이런 상황에서 이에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는가? 내 삶에 있어서 뭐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도 있을 수 있고 또 기쁜 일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이 있을 때 그냥 눈앞에 보여지는 것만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에 내 삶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것을 깨닫고, 힘들 때 어려운 때 아, 이것을 이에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는 삶들이 있을 때만이 때만이 하나님 뜻 안에서 사는 우리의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 개인과 가정만 그렇습니까? 우리 사회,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냥 현상만 눈앞에 보여지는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런 일들이 이루어졌을까? 그리고 이것을 보고 깨닫는다면 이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삶이 있을 때만이 우리의 믿음의 온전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칠 년 동안 고통의 생활을 보내게 되어지는데, 칠 년 동안 무슨 말인가 하면 칠 년 동안 징계가 그렇게 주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칠 년 동안 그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그냥 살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너희들 칠 년 동안 너희들 고통, 고난과 고통을 받으라, 그래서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의 공격을 받으라, 이것이 아니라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온전히 돌아오지 않았을 때, 이에 그들의 고통 속에서 이에 돌아오지 않았을 때 칠 년이 계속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매를 맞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해서 이 이해를 발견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해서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납니까? 그러나 이런 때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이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 사람들은 보통 뭐 고, 우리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변장하고 찾아온 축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이라는 것을 그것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면은 그냥 고난으로 끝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이해를 온전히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고난이라는 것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런 고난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럼 어떻게 나아갈 수 있겠는가? 이게 바로 역대기 하 칠 장에 보면, 역대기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컨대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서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일컨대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그다음 뭐랍니까? 스스로를 낮추고 기도해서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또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이 본문을 실제 원문에 보면 이것이 반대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져 있는가 하면 먼저 스스로를 낮추고, 스스로 낮추고 겸손에 대한 부분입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온전치 못한 삶은 대체로 교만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 교만하지, 겸손하지 못하게 되어지면은 이런 삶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영적인 침체가 있을 때 가장 먼저 돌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가, 이것을 돌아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가.
그리고 또 한 가지 뭡니까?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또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세 단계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져서 낮아지는 것과, 여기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은 이게 하나님 앞에 직접 기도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 써가지고 기도해서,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악한 길에서 떠날 때만이 이 믿음의 역사, 하나님 안에서 풍요로운 사람들이 영적인 풍요로움, 우리 물질의 삶에 대한 풍요로움이 아니라 영적인 삶 풍요로움이 여기 있게 되어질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말씀이 우리 믿음의 교들에게 임해서 진정 우리 삶 가운데 영적 빈곤을 깨트리는, 영적 빈곤의 벽을 넘어설 수 있는 우리 교우들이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지금의 삶을 보게 하시고 내일의 미-, 삶을 우리 믿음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영적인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스스로를 낮추게 하시고 하나님 얼굴을 찾는 기도하게 하시고 악한 길에서 떠나서 용서함을 받고 우리 땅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내가 고침을 받는 믿음의 역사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